아니 얼굴 나와도 돼. 아니 사실 계속 나- 어, 종종 올렸어.
종종 올렸잖아.
너 구독 안 했지?
구독, 알, 알림 설, 알림 설정.
빨리 해.
조회수 잘 나온다.
많이 나온다는 거야?
어 조회수 잘 나온다 이러는데.
어, 2,900회나 나온 게 있는데?
왜? 너 그거 많이 나왔다.
야구?
응.
내가 타이밍을 잘 맞춰서 그래.
그래? 그리고 어디 있는데?
나도 몰라, 한 병 반 먹은 거.
뭐 나만 안 마셨네.
와, 한 세 번 정도 찍어야 되나? 화내면 안 돼?
어.
붙였다 떼줘.
세, 세 번 먹어야
아, 그니까
그러면 세 번 먹자 바로.
돼?
그냥 하고 세 번 먹자.
안 돼.
세 번
아,
붙였다 떼는 거 알아?
먹으면 안 돼?
어.
하나, 둘, 셋.
네네, 됐어.
한 번에 됐어?
한 번. 되게 재빠르네, 다들 손이.
세 번 먹기 싫어서 바로 먹어.
김현자, 아니, 또 그거냐?
어?
팔로우 돼 있나? 근데 먹어서 찍으면 안 돼.
아니 이렇게.
지켜보지 말아줘, 얘들아.
콜라 하나랑요. 물, 물 하나 물.
물.
뭐지?
맨날 한 잔 한 잔에 이렇게 먹는
얼굴을 보이면 안 되는 거야?
어, 나 맨날 이러고 있어. 나 어제 계속 이러고 있다가 성대가
이래?
아, 나. 안 먹어.
아, 아니 6이야 이렇게야.
왜? 안
아, 진짜?
어, 아 진짜 이렇게야.
안 보여, 안 보여.
그렇다기엔 각도.
핸드폰이 커서 그래.
아, 그치. 아, 떨려.
아니 무슨 경직 뛰어나가는 것도
어, 아, 왜냐면 나는 이거를 넘겨야 돼.
어. 아니 뭐 빨리 마셔
그러니까 맛.
말 그렇게만 해.
그냥. 아 구질구질해 진짜로.
아, 난 이걸 맛보면 안 돼.
제발. 어?
마- 맛보면 안 되고 팍! 이게 근데 여기로 이렇게 탁. 뭔지 알아?
오케이, 알, 알았어,
혀에
목, 아, 아 목젖
알았어.
혀에 닿 혀에 닿은 거지.
알아 알아 알아. 혀에 안 닿게 하려고.
그러니까 목젖에 목젖에 때려 붓는다 그냥.
그걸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긴장돼.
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
그러니까 쳐다보지 말아줘. 쳐다보면 아 떨려.
아 왜 이래 얘. 야, 그 와중에 얘 자.
아, 나.
아 뭐야 미친 거 아니야.
더 먹어, 더 먹어.
마신 거잖아. 먹었어. 와.
아니 아니 안 맞았어.
아, 이런 거 뭐. 바로 완전 느꼈네.
야, 그렇게 웃겨.
할 수 있다.
할 수 있다.
아, 와, 와. 아 못해. 아 왜 이렇게 안 되지?
김병찬 옆에서 표정이 더 웃겨.
반만 마시게 미안해. 날 바꾸게.
그냥 한 입 다 넣어. 한 입에 더 넣어. 별로 차이 없어. 오 잘했다.
아 그러면 더 맛이 없는데?
그렇다고?
어.
미안.
취하면 다 기억해?
나 지금까지 다 기억했어.
취한 적이 없으니까.
어, 취한 적이 없어. 취하지 말래. 그냥 마, 마시지 말래.
왜 너 나와? 너 나오고 있었어.
너 왜?
아니.
뭐 어디가 보이는 거야?
근데 너는 왜 자꾸 제3자의
너 너.
근데 근데 이렇게 얼굴을 안 찍으면 뭐 유튜브 유튜브 뭐 올릴 게 있어?
입장에서 와 파이팅!
그만하라고.
왜? 근황 얘기하자.
뭔 그냥
다들 뭐 하고 지내는지.
오늘 계속 안 비워진다.
아, 좀만 자제할래. 아, 사고 칠 것 같아.
나야말로 살았을 것 같은데.
사고를 어떻게 칠까? 궁금하다.
욕할 것 같아.
내가 욕한다고?
내가. 아, 다들 욕할 거야, 나.
아, 너 내가 봤을 때 너 별로 안 취했는데.
나 취했다니까.
나도 취했어.
뭐래?
근데 얘가 제일 침착해. 얘도 침착하잖아.
침착하다고?
침착하잖아.
침착맨이네? 어, 잘했다.
어?
아니야, 전혀 안 닮았어.
그거 알아? 코로나 걸리면 약하디 약한 거야. 약하디 약한 거야.
뭐가 약해?
약하디 약한 거라고. 코로나 걸리면
이 제발 걸렸으면 좋겠다.
뭔 소리 하는 거야? 나 개 아팠어.
약한 거라고 너가.
니 뭐라?
아, 내가 약한 거라고?
너가 약.
한 번 끊어야 돼.
내가
편집할 때 그래야 편해.
어.
수빈이 폰 바꾼 건데. 혼나겠다. 근데 수빈이 어쩔 수 없이 모자이크 해야겠는데?
나 여러 최고 한 번만.
반대쪽이 너무
이제 억텐 한 번 해줘야 된다.
아, 어떻게 해준 거야?
응? 아 보여줘.
보이냐 근데?
아 보여 보여.
왜 너네만 먹어?
먹어 너도.
너네 해.
그러니까 어쨌든 어쨌든 정상에서 먹어야 돼. 어쨌든 중간에 먹으면 안 돼.
여기에 두면 안 되나?
어?
너무 남의 거. 안녕하세요.
야, 너무 오래 끌었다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짠.
어, 김병찬의 그 구독 그 인증 안, 확인 안 했는데.
너 누르긴 했어? 아! 얼굴 보여주지 마. 아까 난 원래 초반에 신, 신비주의 컨셉으로 갔잖아.
신비주의 컨셉으로 갔다는 심현진 씨.
초반, 초, 초반, 초반 수빈이 유튜브 컨셉 약간 신비주의 컨셉으로 갔어.
지금은 신비주의 아니야?
지금은 많이 노출됐지, 미디어에.
내가 다 기억하고 있는데, 너 앨범 깡하는 거.
아,
뭐 어디 골목까지 가서 뭐, 뭐 굿즈 같은 것도 사지 않았어?
어.
잠실, 잠실, 잠실 가서.
유튜브, 유튜브.
근데 니 나 UDT 간다고 하니까 어 박용찬 UDT가? 이랬다며.
아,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.
아, 너 어디까지 얘기했어?
다 얘기해줬지.
아, 일단 UDT는 너무 당황스러웠어.
약간 넘사야.
아, 너무 잠깐, 그러니까 나, 나, 일단 나 레벨이 어느 정도인지 몰라, 일단.
약간 육준서.
잘.
육준서랑 나랑 비교한 거야?
아, 비교 안 했어요! 안 했어, 안 했어. 그러니까 UDT는 너무 상상치도 못한 거지.
근데 SBT는 상상 뭘 했어?
아니, 그 상상 못했지. 와, 얘 마시면 술 깨겠다. 나 취한 건 안 들어가게 해줘.
이제 학교 언제 가?
어?
학교 언제 가?
아, 월요일, 화요일마다 가.
갑시다.
응.
그리고 그리고 한 손에 소주 한 손에 그러니까 느낌 있게 시원하게 가세요.
돌리는 거 아니야?
시원하게. 네, 시원하게 가세요.
나,
난 동영상으로 얘가 사진 찍어줄 거야.
어,
김치.
저 다섯 병 마셨고요. 안 취했어.
안 취한 거 맞지? 그래, 마지막 인사해줘.
안녕.
김현선 너도 인사해.
안녕.
걔 미친 것 같아.
아니, 얘들아, 왜 웃어 쓰고 있어?
가자.
어디지?
포토 시그니처.
나 어깨 이거 좀 해줘.
뭐 이렇게?
아니, 아니, 어.
네.
안 오냐! 안 오냐고! 알겠어, 빨리 와!
애들 언제 오지?
아, 유튜브 친구들 안녕.
안녕하세요.
아, 영찬도, 아, 김병찬도 나와야지.
아, 손 안 좋다.